사실 올해가 정전 60주년이어서 많은 곳에서 그 공연을 하기 때문에 뭐 제가 한다 그래서 과연 특별한 게 있을까 싶지만 단순히 공연 자체로 끝내고 싶지 않아서 좀 원래 제가 판 키우는데 또 그런 팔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판을 좀 많이 키우다 보니까 많은 도움도 요청을 좀 드리고 싶고, 이 공연을 내용도 중요하지만 전 세계에 좀 알려서 평화롭다는 거를 좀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에 하면서부터 이제 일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좋은 스트리밍 서비스, 그리고 가장 좋은 홍보. 내일부터 아마 구글 유튜브에서 대대적으로 홍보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물론 국내 온라인이나 여러 가지도 홍보가 되겠지만 누구나 알 수 있도록 홍보가 될 예정이고, 스트리밍 서비스를 당일 6시 반 전 세계로 전파할 예정이어서 라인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어저께 1차로 라인업을 발표했는데 비스트, FX, 걸스데이, K-헌터, 그리고 제일 안성기, 최민수 씨가 있었는데 일단 안성기, 최민수 씨가 왜 들어갔는지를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 2차로 발표하면 <laughs> 에일리 양이 오기로 했고요. 그리고 남자 가수 한 2명과 보이그룹 한 팀이 더 추가될 예정이고, 중간 손님으로 이 공연과 왠지 그냥 이 공연 딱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2명 있었거든요. 샘 해밍턴이 괜히 생각이 나더라고요. 왠지 샘 해밍턴이 군복 입고 와서 라인업 중에 특이한 상황은요, 일본 아티스트가 옵니다. 다른 공연에 비해서 좀 일찍 시작합니다. 원래 한 8시 날 치면 하는데 오후 6시 반 임진각 통일전망대 앞 평화누리 공원에서 공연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무료! 거의 모든 팀이 출연료를 받지 않겠다고 no guarantee로 처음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no guarantee는 아닌 것 같다. 왜냐하면 예산이 있는 공연인데 그건 돈이 아니라 룰이다, 룰. 그리고 저 대통령 취임식 축가 부를 때도 제가 돈 받았잖아요. 룰이잖아요. 근데 제 후배들한테 이건 국가적인 공연이고 형이 하는 거니까 공짜로, 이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출연료 있다. 근데 정의 no guarantee를 원한다면 알아서 기부를 해라. 그래서 결국 그렇게 얘기를 맞추다 보니 세계 최초일 것 같아요. 페스티벌 사상 출연자 전원이 기부를 하기로 했거든요.
아프리카에 갈까 생각합니다. 일단 그 돈으로 소년병 어르신들께서 원하신다면 평화누리공원에 기림비를, 좀 죄송한 건 경기도와 상의를 안 하고 이걸 제가 딱 모든 것들을 다 상의를 했는데, 그래서 가서 미스터 킴이 노래를 하고 아이들 먹이고 병원을 지어줄 겁니다. 양쪽에다 병원을 지어서 그렇게 조금씩 3일이 30일이 될 수도 있고, 단순히 소년병 어르신들이 올라와서 합창을 하거나 그런 연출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굉장히 함축적이고 은유적인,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야, 이 생각을 내가 어떻게 했지 하는 연출을 하나 생각한 게 있어서 마지막에 <clears throat> 2시간 웃고 10분 좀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사회자가 없이 물 흐르듯이 흘러가서 2시간이 한 1시간으로 느껴지는 그런 공연으로 공연은 잘 마무리 될 것 같고요. 그래야 또 전 세계로 나갔을 때 일단은 공연이 굉장히 화려하고 와, 대한민국 공연이 진짜 멋있구나. 그래서 어쩌면 좀 K-팝 공연에 새로운 장을 한번 제시해 볼까 하는 욕심도 갖고 있고요.